어, 삼십칠 번 보겠습니다. 다음 그림과 같이 뭐 기구가 있는데 뭐 A 지점에서 기구까지 거리, 다시 말하면 여기 X의 <clears throat> 길이를 구하래. 그러면 이 각도의 크기를 먼저 구해야 되는데 이 각도의 크기는 어, 칠십오 도랑 육십 도 더하면 백삼십오 도니까 백팔십 도에서 빼주면 사십오 도가 되겠죠? 따라서 사인 법칙에 의해서 어떻게 되니? 어떻게 되니? 그렇지. 일단 사인 사십오 도분의 얼마? 십은 뭐랑 같아? 여기 요렇게 사인 육십 도분의 x와 같겠죠. 따라서 x는 아, 사인 사십오 도분의 십 곱하기 사인 육십 도가 되겠고, 얘는 루트 이분의 이 곱하기 십 곱하기 이분의 루트 삼이 됩니까? 약분 약분하면 오 루트 육으로 암산 가능. 자, 다음 문제. 어, 삼십팔 번 보자. <clears throat> 세변의 길이가 오, 육, 칠이래. 자, 그러면은 얼씨구 이렇게 삼각형이 이렇게 있어요. 여기를 <clears throat> A라고 하고 B라고 하고 C라고 합시다. 여기를 칠로 두고 여기를 뭐 오로 두고 여기를 육으로 둔다면 가장 큰 각의 크기는 뭐가 돼? 악어 입 벌리는 거 생각하면은 여기가 가장 큰 각이 되죠. 따라서 일단 먼저 코사인 법칙으로 이 코사인 세타, 얘를 세타로 두면은 코사인 세타 값을 먼저 구해야 되겠네. 자, 따라서 코사인 세타는 어떻게 됩니까? 이 곱하기 오 곱하기 육분의 오의 제곱, 육의 제곱, 칠 빼기 칠, 칠에 <clears throat> 사십구가 됩니까? 자, 따라서 오, 육에 삼십, 육십분의 일, 육, 칠십일, 육십일, 어, 육십일 빼기 사십구가 되므로 얼마니? 육십분의 십이가 되니까 얼마? 어, 오분의 일이 되죠. 그쵸? 자, 그러면 직각삼각형 하나 그린 다음에 얘를 세타로 둔다면 코사인 세타가 오분의 일이니까 요렇게 될 거고, 여기는 루트 이십사가 되니까 사인 세타는 어떻게 됩니까? 오분의 루트 이십사가 되면서 오분의 이 루트 육이 되겠다. 됐니? 자, 다음.